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여기는 타겟 스포츠 대회입니다.
<laughs>
어서 움직이자.
패작을 패작이라고 하시 뭐라고 하냐고.
1.
씨발.
왜, 뭐야, 코마가 그거 할 건가 보네.
놀라운 선방입니다.
오, 제.
뭐, 다이조부다. 와타시가 기타.
아이.
아, 왜 우리 다, 저희 다 골키퍼야, 왜 다 우리.
아.
<laughs> 왜 다 골키퍼야, 우리.
골 먹힐까봐.
<laughs>
저기 무슨 공을 날려보내는 가 있거든.
왜 아무도 안 나가. 가라.
느낌 오지?
헉뜨님 가라, 헉뜨님.
가지가 수비하고 있으면 저, 아.
내가 수비할게요. 완막, 완막.
저렇게 굴하다 저거.
응? 아, 역시 나이.
아지야, 너 영 못 믿어온대, 지금. <laughs>
내가 멋있다고?
근데 죽는 게 어떤?
안 돼.
야, 다시야. 왜, 야, 놀랬잖아.
내가 한 멋있음하지?
야!
야, 어떡해. 왜 넣으려고 해.
헉, 야날두란.
야, 살려.
자주 왜 넣으려고 해. 아니, 자주.
아, 스파이였나? 아, 우리 스파이 이겼다. 오, 공 뺏이네.
우리 팀 이제 졌음. 왜냐면 내가 스파이거든.
와우, 정말 놀라운
아니야, 이길 수 있어.
야날두를 무시하지 마라.
야날도.
아, 예, 무시 안 할게요.
오케이.
아이.
어?
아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막아냅니다.
볼륨 최대로.
오!
오.
안녕?
자살골 나야 고맙.
아, 역시.
반가워.
역시.
역시, 자주는 안 멋져.
역시. 아주.
덕날두.
3, 2, 1. 이거 들려? 오, 제대로 놀아보자.
어, 벌써 공이잖아.
야, 같이 완전 골 넣는 각이냐? <laughs> 뭐하냐? 골을 넣는 거야, 안 넣는 거야?
넣습니다.
까꿍.
아, 맞았어.
아, 존나 웃겨.
올텐 걱정 마. 올텐 걱정 마.
오, 씨발, 오, 씨발.
엄청난 선방이네요.
오, 씨발, 존나, 존나. 뭐라 해야 되지? 개쫄렸다. 아, 내가 공격한다. 난 못 줘. 뭐야, 공 어딨어?
도망쳐.
아주 진짜. 예, 예, 예.
너희들은 절대 내 움직임을 못 볼 것이다.
야신님, 근데 하나도 안 들어가고 있어요. <laughs>
과연 안 들어갈까?
안녕.
<laughs> 응, 응, 알았어. 응, 알았어. 괜찮아, 가능성 있어, 이거 가능성 있어.
아다 코코다.
아, 분수는 각이다, 완전.
아, 이거.
오, 뭔데 이거? 이 새끼들 뭔데? 뭔데?
야, 이거 못 넣으면 진짜, 못 넣으면 안 돼.
너희들 황제 팽이인가? 마, 나 가테드 소유자다. 나 가테드 소유자다.
빨라서 어딘지 안 보여.
어디에선지.
아, 진짜 이거.
오!
선방이네요.
야, 가지 마, 갑니다.
선방이네요.
오.
막았다, 어.
아까비.
어, 안 돼, 안 돼, 안 돼, 미쳤냐고.
고고고고고고. 아씨, 뭐.
괜찮, 괜찮, 괜찮.
뭐야?
Yes!
아, 헉뜨님이 이걸.
종말도 혹시.
솔직히 가지 캐리다. 솔직히 가지 캐리.
아닌 것 같아.
맞아.
야.
<laughs>
아, 아깝다.
와님, 뺏으세요.
공이 왜 저기 있냐?
막아냅니다.
어, 뺏어, 뺏어.
상당히.
놀라운 선.
아.
경기 1분 남았습니다.
오케이, 오케이.
이거 완전 비기는 각이네요?
비기는 것.
어?
이겼다.
안 돼.
<laughs> 이겼다.
홀리.
이거 진짜.
아니, 여기는 무슨, 여기 뭐 퍼포먼스 하세요.
와, 채플이다. 채플이다. 야, 이거 진짜 그냥 친 건데. 친 건데, 뭐야. 헛가자. 헛가자, 뭐야, 헛가자.
역시 메달 3금. 아.